하원미 씨가 미국에서는 야구장 메기녀로 유명하셨네요.
메기녀. 한 번은 미국 야구장에서 이런 적이 있었어요. 관중분이 이제 가다가 저를 보고 이제 그 햄버거 이렇게 파는 친구한테 쪽지를 전해달라고 그래서 쪽지를 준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는 보통 이렇게 가족들이 같이 이렇게 앉거든요. 다른 선수 와이프들이랑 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애들이 다 궁금해서 뭐야 뭐야 뭐 이래서 이렇게 보니까 나 너한테 관심 있어 이러고 전화번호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보고 애들은 막 약간 부러움 반 뭔가 이거 큰일 나 이러면 막 왜냐면은 메이저리그에서는 극성 팬들이 가족들을 스토킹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함부로 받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너 이런 거 받으면 큰일 나. 막 이러면서 시큐리티 막 부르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해프닝으로 끝났는데 저희 남편은 그 얘기를 들은 거죠. 저희 결혼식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지를 안 끼고 다니니까 약간 결혼을 안 한 줄 알고 그래서 그 사건 이후로 저기 멀리서 봐도 보일 수 있는 반지를 사주겠다 해서
아, 그래서. 아니, 오늘 보니까 아주 요만한 듯이.
멀리서 봐도.
아니, 그래서 좀 과하게 끼고 있다 했더니 그런 스토리가 있었군요.
네.
그게 그 반지예요, 이
아하.
네, 이게 그 반지예요.
반지예요.
네.
야, 아름다운 사연이네.
네, 네. 그 반지예요.
원래 그 반지가 눈에 들려면 옛날에 ROTC 반지 있거든? 이만한 거 있어.
해병대 반지 같은 거.
이만한 거 있어. 그래요.
아니면 보석 사탕.
그렇죠. 그런 반지가 있죠.
이만하거든, ROTC 반지.
예.
근데 뭐 미국에서뿐만이 아니고 한국에서도 인기 폭발이라고. 네.
제가 한 2년 전에 수원 야구장에 남편 경기 가는 걸 이제 따라갔었는데 이제 혼자 앉아서 경기를 보잖아요. 8회쯤 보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 뒤에 누구 어떤 분이 이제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간혹 추신수 선수 와이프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분이 계셔서 그런 줄 알고 눈이 이렇게 딱 마주쳐서 안녕하세요 이러길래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랬죠. 근데 그분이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을 꺼내시길래 사진을 찍어 달라는 말인가 이랬더니 사실 아까 그 경기장에서 계속 지켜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그런데 반지 있는데도.
반지 있는데? 반지, 와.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번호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이래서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저는 어머, 어머 저를요? 이러니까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친구는 없잖아요.
어떻게 전혀 모르시는구나.
내가 이 양반이 얘기하면서 좋아하더라고. 아주 즐기네. 왜 추신수가 방송 나가서 조심하라는지 알겠어, 내가.
이야, 아주, 야, 정말, 예. 아, 진짜 센스가 너무 좋으신데.
아,
그건 맞죠.
와.
남자친구는 없는데 제가 결혼을, 그러니까 결혼을 하셨어요?
남자친구 없지, 지금?
그러더니 죄송합니다 이러고 막 뛰어가시더라고요. 너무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합 끝나고 남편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를 했더니
반지가 또 커. <laughs> 반지만 자꾸 반지가 방망이만 해지는 거 아니야?
반지가 이만해. 아니, 그건 안 되고.
저희 남편이 이제 거기다 대고 저한테 왜 남편이 추신수라고 말을 안 했냐고. 그리고 너는 내가 일하는데 지금 와가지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남편은 지금 일하고 있는데 막 이러더라고요.
두 분이 뭐 아직도 신혼처럼 사시는구나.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저기.
그래도 기분 좋으실 것 같은데?
좋았어요.
아니, 추신수 씨도. 네.
좋아했어요.
그죠?
네네네.
네.